디도서 일 장 십 절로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어, 앞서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사도 바울은 어, 디도에게 편지를 보내서 어, 그레데 교회의 리더를 세우라, 장로를 세우라는 명령을 내렸고요. 그리고 그 리더를 세울 때에 그냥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명한 대로 그래서 리더의 자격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사도 바울은 이 교회의 공동체 그리고 이 가정, 이 공동체의 존립을 위협하는 대적자들을 언급하면서 경계하라, 그렇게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십 절에 보시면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렇게 말씀하죠. 아, 그레데 섬 안에 이 불순종하는 사람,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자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특히 할례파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할례파를 조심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할례파들은 뭐 더 이상 설명할 것도 없이 이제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일 것이고요. 그리고 율법주의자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할례, 할례를 주장하고 율법을 강조는 하고 있지만 그들의 특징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압축해서 요약합니다. 그게 뭡니까? 십 절에는 그 세 가지를 주장하는데요. 첫 번째가 뭐죠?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것이고요. 그리고 교회의 리더들의 말에, 교회의 권위에도 불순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식주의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권위와 교회의 권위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그런 형식을 통해서 주장하는 게 뭐냐면 자기들의 그 권위예요. 자기 주장. 그리고 두 번째는 이들의 특징, 헛된 말을 한다. 그랬어요. 헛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진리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른 진리가 아니라 비진리, 말씀인 것처럼 보이지만 말씀이 아닌, 그러니까 이것은 말씀을 가장한 자기들의 의견, 자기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거짓 교리, 거짓 진리를 가지고 어, 내세우는 겁니다. 그 세 번째 특징은 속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말에 속으면 어, 가정이 파괴되고 또 교회가 파괴될 수밖에 없다. 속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특히 할례파를 조심하라고 하는 것은요, 이 할례파가 특히 불순종하고 거짓말하고 또 속이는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자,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랬어요. 겉으로 할례를 주장하고 겉으로는 율법을 따르는 것 같지만 이들의 속마음은요, 더러운 이익을 탐하는 그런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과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의 입을 막으라. 무슨 말입니까? 일체 타협하지 마라. 이 사람들을 허용하지 마라. 그냥 그들의 입을 막아버려라. 그렇게 말하는데요. 직역하면 반드시 그들을 침묵시켜야 한다라고 하는 당위성이에요. 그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때로는 가정에 안에 들어와서 그들이 말을 한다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그 말을 썩는 순간 미혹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들과는 타협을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과 십삼 절 그 상반절에 보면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어떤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주전 육 세기경에 활동했던 에피메니데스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 선지자의 말을 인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가 말하는 게 뭐냐면 그레데인들은요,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이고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그런 말을 할 만큼 그레데 사람 하면은요, 이제 그런 악한 이미지가 떠오른다는 거죠. 고린도 어, 교회, 예. 우리가 고린도서를 볼 때 그렇지 않습니까? 고린도인들 하면은요, 굉장히 음란한 자들이다. 그래서 어떤 단어가 형성될 만큼 고린도인 하면은 음란하다라고 하는 그런 관용 어구가 생길 만큼 고린도인들은 음란의 대명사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레데인이다 하면 이 사람들은 늘 거짓말하고 악한 일을 하고 굉장히 게으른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주전 육 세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지역적 특색이고요. 또 그레데인들의 보편적 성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에 반대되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이 그레데인들은 늘 진리의 반대편에 서서 거짓을 선동하고요. 또 악하다, 악한 짐승이다라고 했는데요. 악한 사람들은 폭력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레데인들이 굉장히 폭력적이다. 사랑이나 또 어떤 선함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 디도서의 중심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충성, 이 충성과는 정반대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레데 섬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 전도를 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목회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지역적 특색이 이 사람들이 이게 섬이니까요, 더 그렇습니다. 섬 사람들이 굉장히 투박하고 굉장히 악하고 굉장히 거짓말도 많이 하고 하는 그 지역적인 특색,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은 어떤 그런 지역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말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더 궁극적으로는 영적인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말하는 거죠. 그 안에 견고한 진이 있다는 거죠. 어, 근데 이런 교회를 누구에게 맡겼다고요? 디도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디도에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 디도를 신뢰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맡길 만한 사람에게 맡기는 거거든요. 이 웬만한 목회지보다 이 그레데는 더 힘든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그런 모든 사역을 디도에게 전권을 위임하고 어, 떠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디도가 그만한 능력을 갖추었고 또 그만, 그만한 성품을 또 갖추었던 사람이고 어, 또 사도 바울이 그만큼 신뢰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도도 좀 그렇잖아요. 영도도, 부산도 그렇지만 영도는 더 심해요, 사실은. 이 지역적인 굉장히 강력한 견고한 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디, 어디보다 이 부산, 이 영도에는 절이 많고 또 무속인들이 많고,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섬 사람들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배척을 많이 하죠. 그래서 복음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요, 아, 이 영도 땅에는 우리가 알듯이 교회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는 땅이고요. 영도 땅이요. 그래서 굉장히 무속신앙, 샤머니즘이 팽배한, 바다를 끼고 있으면 특히 섬 사람들은 그래요. 바다라고 하는 그 깊은 깊이를 알 수 없는 그 심연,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섬 사람들은 특히 이 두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뭔가를 붙들어야 돼요. 제 어릴 때 어, 기억에는요, 늘 저도 어릴 때 학교 마치면 뭐 이송도 바다 앞에서 수영하면서 놀다가 또 하루는 산에 올라가서 놀다가 뭐 그러는데 제 기억에 그 바닷가에 펼쳐져 있는 그, 그 제사 음식들, 예, 늘 바닷가에 그 제사 음식이 펼쳐져 있던 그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럼 손 못 대잖아요. 예, 손 못 대는데 저는 어릴 때 왜 그랬는지 수영 막 하고 놀다가 배고프면 거기는 배, 배도 먹고 사과도 먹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예. 어쨌든 그 바다를 향해서 용왕을 향해서 막 이렇게 빌고 제사를 지내고 어, 그래, 그렇게 살아왔던 이 섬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많은 교회를 세우시고요. 그래서 이 땅을 복음으로 회복시키고 그런 은혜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명신교회를 통해서 이 영도 땅이 복음으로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더 강력하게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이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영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그것을 경계하면서 대비하면서 사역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 이제 중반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십사 절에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앞에서 그 할례파들의 입을 막으라고 했던 것처럼 이제 이 그레데인들을 대상으로 이 목회를 하고 사역을 하면서 이 굉장히 악한 모습들이 있는데 그 모습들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엄히 꾸짖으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엄히 꾸짖으라. 자, 엄히 꾸짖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그레데 이 섬 상황에 있는 사람들의 이 영적 흑암이잖아요. 이 영적인 흑암에 대해서 타협하지 말라는 것이죠. 네, 엄히 꾸짖으라. 이 엄히 꾸짖는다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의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영적인 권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영적인 권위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기 때문에 엄히 꾸짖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하고 또 어, 악한 일들을 일삼고 또 영적으로 게으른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권위로 바르게 훈계하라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영적인 권위를 상실했기 때문에 어, 치리를 못하는 거죠. 예. 분명히 악한 길로 가고요. 분명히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은 목회자나 아니면 장로님이나 교회가 권위를 가지고 이 당회가 치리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엄히 꾸짖고 훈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은요, 이게 꾸짖지를 못해요. 여기만 교회냐 그러면서 다른 데 떠나버리거든요. 사실은요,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교회 초기에는요, 만약에 어, 교회에서 무리를 일으키고 왔다 그러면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권위가 인정이 되었기 때문에 만약 다른 교회에서 무리를 일으켰다 그러면 교회에서 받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서 용서를 받아야 돼요. 그 교회에서 정확한 치리를 받아야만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은요, 그런 게 없죠. 연대가 잘 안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영적인 권위가 회복돼요. 영적인 권위는 어디서 회복됩니까? 바른 말씀, 바른 복음이 선포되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영적인 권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영적인 권위가 있어야만 건강한 교회로 교회가 올바로 작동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바른 영적 권위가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엄히 꾸짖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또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하면요, 꾸짖지 않습니다. 그러나 엄히 꾸짖는다는 것은 아직 회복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훈계의 목적은 살리는 것이죠. 회복시키는 것이죠. 그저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내쫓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훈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회복되기를 바란다는 것이고, 그가 영적으로 살아나기를 바란다는 것이고, 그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 경건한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올바른 삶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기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꾸짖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훈육하는 것, 그것은 자녀가 잘 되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런 것처럼 교회는 어, 말씀을 떠나 있고 어, 말씀 가운데 바로 살지 못하는 어, 지체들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네, 끝까지 네, 그들을 말씀으로 잘 훈계하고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결국은 이런 태도가 이제 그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십사 절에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자, 무슨 말이냐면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정결하게 된 자, 그런 사람들은요 모든 것이 은혜로 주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주장하고 할례파들이 주장하는 의식적인 정결 예식, 형식적인 그 율법주의, 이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디도, 디도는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특히 할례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디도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디도를 향한 이 할례 받지 않은 것에 대한 강력한 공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특히 할례파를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자, 디도서는요, 디도 개인에게 보낸 서신이기도 하지만 아, 이 디도가 목회하고 있는 목회지의 성도들을 향해서 동시에 읽고 교훈을 주기 위한 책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사실은 이 디도의 영적 권위를 세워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디도가 그 지역적 상황들 그리고 교회를 향한 공격들 이런 것에 있어서 엄히 꾸짖고 그들의 입을 막으라고 말하는 것은 디도의 영적 권위를 세워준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글을 읽는 성도들에게 그렇게 영적 권위 아래 있으라, 이렇게 말하는 측면이 있는 것입니다. 자, 믿지 않는 더러운 자들에게는 형식적 정결 의식이 계속해서 필요하다 그렇게 주장하지만, 여러분 믿지 않는데 아무리 정결 의식을 한다고 해서 그들이 깨끗해질 수 있습니까? 깨끗해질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의 내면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들 속이 더러운데요. 겉으로 손을 씻고 뭐 율법을 지킨다고 한들 깨끗해질 수 없다. 중요한 것은 속이다, 내면이다, 중심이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시인합니다. 그러나 행동으로, 삶으로, 그런 정작 그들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삶이다. 그래서 가증하고 불순종하는 외식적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그들은 어, 외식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강력하게 선포하셨고요. 입으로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그렇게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선한 일을 버렸다라고 하는데요. 선한 일을 버렸다 할 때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자격이 없다, 실패했다, 적합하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어, 이들은 마음과 양심이 더럽기 때문에 선한 일을 행할 능력도 실력도 자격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보내는 이 말씀, 이 편지처럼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적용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개인의 삶과 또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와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공격하는 그 모든 할례파와 같은 이 형식적이고 또 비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우리는 그들과 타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떠나 있는 사람들을 엄히 꾸짖고 그들을 회복시키고 돌이키기 위해서 그들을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말씀의 능력이 있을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이 권세가 되어서 영혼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